그건 꼬맹이 터그고 이걸 이걸 넣어주라. 터그 당연히 넣어주라.
갖고, 갖고 노는 게 안 나을까?
응, 터그도 하나 넣어주고.
응,
저거 이거 커피추 또 주면 좋다고 이갈이 하겠네.
응, 응. 그래서 조그만한 거 샀지, 애기용.
응, 잘했다.
이거 다 큰 거밖에 없어가지고.
응. 껴껴거리지 마라 임마. 커피추 줄라 하잖아.
지금 나를 관심이 많지.
응. 나를 집가 아닌데. 뭐 귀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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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꼬리 봐라 꼬리 봐. 날라가 날라가. 귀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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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어딨지? 어딨지?
고양이가 <laughs> 물어봐. 좀 잘 물더만.
응. 탐색 중인 것 같아.
어, 꼬리 봐. <gasps> 날라가 날라가.
풀었다.
옳지 옳지 옳지.
옳지. 옳지. 옳지. 옳지.
아! <laughs> 트거도 잘하네. 옳지.
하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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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
오이?
어디 갔지? 하이. 하이.
<laughs>
하이. 물었다. 물었다.
땡겨.
당겨야지. 어, 옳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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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 잘한다.
옳지.
어이구 잘한다. 땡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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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옳지. 옳지. 옳지.
꼬맹아 땡겨. 꼬맹아 참 땡겨 이빨로.
옳지.
그렇지 그렇지.
옳지.
그게 터그야.
옳지. 옳지.
아이고 막 발을 야무지게 쓸락하네.
옳지. 옳지.
어이구 잘한다.
어구. 뺏어갔다.
빼들어갔다 야. 어이구 잘한다. 아이고 의기양양하다. 사냥한다. 어머 들고 간다. 어메 저기 집에.
어디 갔네? <laughs>
<laughs> 저기 저기 집이거든. <laughs> 어.
들어갔나? 인형도 저 야무딱지게 들고 들어가서 하고 있네.
우와. 응. 엄마야.
자, 왔다.
나르가 부러워하고 있다 옆에서.
옳지. 옳지.
어?
옳지.
옆에서 나르가 부러워하고 있다.
진짜.
나르야 부러워하지만 너 예전 아가 때 다 했던 거잖아. 아이고 아이고 이걸 참하게 한다 야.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.
잘하네.
그래. 뭐라 떠더라 그거. 그렇게 하는 거 맞다. 잘하네. 아이고 이도 막 쌀알만큼 나가지고 간지럽게 난 같다. 어?
이것도 갖고 놀고, 이것도 갖고 놀고.
응, 니 다 해라. 다 니 거다. 나르야, 니 거 아니디. <laughs> 임마 이거 지금. <laughs> 아빠 무릎에 턱 다 깨고, 씨, 나는 니 어릴 때 다 했는 거다 임마.
아, 부러워.
니 이갈이 할 때 다 했던 거다 임마. 저보다.
저거 들어가라.
아, 못 들어.
저거 들어가라.
아이고, 막 주디에 한 주 뒤에 다 들어가네. 아우, 어.
사이즈 딱 맞지?
아이고, 신났다 신났어.
아유, 잘 잡아봤다.
아이고. 야, 니 목구멍 끝까지 들어간다. 니 개안나. 와, 씨. 미쳤다. 한 주 뒤에 이빨 집어넣고 지금 목구멍 끝까지 집어넣고 논다. 어머야, 어여.
좋은갑다, 여보.
환장한다.
응.
돌아놔둬라 이거.
응. 탄이 첫 산책인데 너무 잘하지요. <laughs> 어, 형아 따라가려고 바쁘다. 와, 날씨 실한가. 와, 음, 눈은 것 봐, 탄이야. 탄이 눈 처음이지? 으,
눈이라고 볼 수 있나?
싸래기 눈 아파.
아픈데?
탄이는 꼬리가 내려가지 않아요. 신났어요. 형아 따라 졸졸졸졸.
여기 여기. 탄이 여기 기억나냐?
여기네, 탄이 빠졌었던데.
탄이야 여기 기억나냐?
응? 여기 기억나, 탄이?
여기 네 발로 산책으로 온다야.
싫대.
싫대?
이 가는데 빨리 가자는데.
가자 가자 가자.
잊고 싶은 기억이었나? 탄이야.
아, 눈 처음 봤지 않나?
어.
아!
이상해. 이상해.
아, 들어간다. <laughs> 탄이, 탄이 이리 오세요. 탄이 이리 오세요.
하고요.
탄이 시부터 하고요. 탄이 아치랑 마주쳤다.
아, 그거 줘야겠다.
아이고, 탄이야 눈밭에 잘하네. 아유, 탄이도 주세요. 너 기다리고 있어요. 한라봉 주세요, 탄이.
탄이 이리 오세요. 탄이.
탄이 한라봉 주세요. 앙앙앙앙. <laughs> 탄이 한라봉 주세요.
나르 기다려.
탄이 앉아야지.
아!
탄이 앉아야지. 깨물면 돼, 안 돼?
아니, 앉아. 기다려. 살살 먹어야지, 살살. 응.
그렇지.
다 먹었다. 들어가자.
얘는 눈을 봤는데 크게, <laughs> 아, 얘는 지금 귤에 꽂혔다.
반응이 없네.
칼라봉 먹고 지금 발바닥도 안 찍혀. 얘가 가벼워가지고. <laughs>
애기 주사 맞으러 가자.
가만히 있어 임마. 한 시간 먼저 주고 있잖아.
응? 주사 맞으러 가자.
주사 맞으러 가면 좋다 하겠다. 원래 돈가스 사줄게 하고 데리고 가 주사 맞추는 거지.
<laughs> 아, 야, 와 이러노 오늘.
어?
어? 아까 막 나올라고.
안녕하세요 선생님. 오늘 일주일 지나서 데리고 왔습니다.
주사 맞으러 왔어요. 탄이 그새 컸어요, 선생님.
일주일 만에. 그러니까 일주일 만에 애가 쭉 커버려가지고.
음.
야, 일주일 만에 니 원래 몸무게 일 점 오 배가 늘어붙네. 우와, 미쳐버렸다. 탄이야, 너 갑자기 그렇게 떨어.
이건 아니?
어이, 뭐 떤다 떤다 떤다. 뭐 안 와?
잘 놀아요?
네, 이제 엄청 잘 놀아요.
엄청요.
그 약 먹고 뭐 벌레 안 나왔어요?
좀 나왔어요.
나왔어요.
그 한 번 더 먹였어요, 선생님.
음.
어요? 어. 어요?
응? 다 맞았어, 탄이.
어? 다 했는데.
어머, 다 했네.
다 했는데.
응, 너가 뭔데 턱이 안 와. 탄이야. 탄이. 탄이. 아이고, 탄이 옷 뒤집어졌다. 탄이 앉아. 기다려. 기다려, 탄이. 탄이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아이고. 됐다. 에이. 옳지. 옳지, 잘한다. 아이고, 잘하네. 아! <laughs>
또 빽거리노?
터그하다가, 터그하다가 밀렸는데.
어?
아우, 가네.
또 빽거리네.
어. 그래도 괜찮아요. 엄살은 심해지면 씩씩해요.
<laughs> 탄이가 엄살이시네요.
<laughs>
아, 물었다.
해봐. 물었지? 제법 한다니까?
땡겨봐.
해봐.
탄이 땡겨봐.
나르한테 가려서 탄이가 안 보여. 아! <laughs>
<laughs> 날라갔다.
제법 놀아, 둘이.
<laughs> 나라가 잘 놀아주지.
어. 나르 진짜 잘 놀아줘.
<laughs>
근데 밀크라떼한테 하던 거랑 또 좀 다르지 않아요?
어, 밀크라 때는 훨씬 더 조심해서 했어.
어, 딸내미랑 아들내미 구분하는 거야, 야가 보면. 툭툭 건들고 노는 게 넌 남자잖아 하는 거 같다, 이가?
오! <laughs> 먹었어. <laughs>
탄이도 가만히 있네.
나를 먹었어. <laughs>
<laughs> 귀여워. 이게 뭐야.
둘이 끌어안고 뭐하는데?
아, 너무 귀엽다.
<laughs>
아, 진짜 귀엽다. 탄이 항복. 항복. 형아는 항복. <laughs> 뭐 하는데?
뭐 저래? <laughs>
아, 진짜 귀엽네. 둘이. 아, 또 귀때기 또 깨물깨물한다.
깨물었다. 어, 형, 형, 깨물었다. 하지마.
둘이 뭐 하는데? 아, 나를 안아줬다.
먹었다.
나를 봐요, 뭐. 애 안았어.
먹었다.
저 정도면 자가 들어간 거야, 애가.
<laughs>
나를 입에.
아, 깨물었어.
너 뭐 하는데? <laughs>
사랑, 사랑하나?
나를 갱하겠는데?
앙, 앙,
나를 가르친다. 보면. 그렇게 하면 아파.
앙, 앙.
이렇게 하면서. 야, 진짜 육아하는 것 같다.
어. 아빠가 아랑 놀아주는 거.
음. 우리나라는 아빠가 될 수 없는데.
어.
귀여워. <laughs> 안았어, 나르가.
<laughs> 아, 매치기, 매치기, 매치기.
꼬리, 꼬리, 꼬리.
꼬리 깨물었다.
꼬리 깨물었다.
아이고 아파.
아야, 아야, 아야.
아이고 아파.
나를 아프다고 해. 뭐라 해.
나래야 아프잖아 너. 지금 뭐 이빨 얼마나 날카로운데 유치라가지고.
그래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놈 새끼.
<laughs>
<laughs>